나 훈이 낳은 거 후회하게 만들지 좀 마. 당신 낮에 어디 갔었어? 훈이랑 같이 패밀리 레스토랑 가려고 회사 잠깐 들렸는데 없더라.
그냥 바람 쐬러 갔었어.
화나서 좀 심한 말 한 걸 가지고 뭘 그렇게 차갑게 굴어. 납골당 주차 영수증이네. 뭐야, 혼자서 은조한테 다녀온 거야? 한동안 안 가는 것 같더니. 황가은 보니까 은조가 다시 보고 싶기라도 한 거야? 황가은이 어떤 인간인지 착한 은조가 아니라는 거 내가 꼭 확인시켜줄게.